일차 함수의 그래프의 성질 두 번째 타임입니다. 자, 우리 이번에는 기울기가 같은 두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서로 평행하거나 일치한다 라는 내용과 그 다음 서로 평행한 두 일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는 같다라는 내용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다면 우리 이때는 평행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평행하다라는 표현을 쓸 거고요. 기울기가 같고 y절편도 같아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두 그래프가 일치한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두 일차 함수 예를 들어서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, 하나는 y는 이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그래프에서 이 엑스, 이 엑스 앞에 기울기가 같고 y의 절편이 서로 달라요. 그러면 두 함수, 일차 함수의 식의 그래프는 평행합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이때 만약에 y는 이 엑스 플러스 이, y는 이 엑스 플러스 이라는 똑같은 식이 나왔다면 당연히 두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일치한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먼저 기울기가 서로 다른 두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한 점에서 만나고요. 예를 들어 보도록 할게요. 무슨 말이냐면 자, x축이고 이게 y축이잖아요. 여기에 이렇게 화살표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x축이고 y축이에요. 자, 그래프를 그렸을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기울기가 달라요. 그러면 여기는 이 기울기, 그 다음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기울기가 달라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여기 있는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래서 한 점에서 기울기가 서로 다르면요, 한 점에서 만납니다. 하지만 기울기가 같고 절편이 다르다면 두 일차 함수의 식은 그저 평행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서로 평행한 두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당연히 기울기가 같다라는 표현도 쓸 수 있다라는 것, 기울기에 따라서 두 일차 함수의 평행, 그 다음에 y절편까지 똑같다면 일치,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것 확인해 보았습니다.